2페이지 식중독의 분류부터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보시면 우선 세균성 식중독하고 소화기 감염병하고 구분을 해놨습니다. 요거는 이제 계속 요 부분을 염두에 두고 식중독을 보시라고 지금 넣어놓은 거여서 식중독과 수인성 감염병 또는 소화기 감염병과의 그 차이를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식중독은 관련 법규가 일단 다르고요. 식품위생법에 저촉을 받고 있고, 발병력이 약하냐 강하냐, 일반적으로 식중독은 조금 먹으면 안 걸리고 넘어갈 수도 있고, 소화기의 감염병, 수인성 감염병 얘네들은 균이 조금만 들어가도 걸릴 수 있는, 대부분 그런 추세라는 거지, 이 식중독 중에서도 균이 조금만 들어가도 걸릴 수 있는 식중독도 있습니다. 그게 시험에 나왔었었죠. 세균성 이질이라고. 그게 아마 우리 뒤에 기출문제 나와 있을 거고. 그러니까 표가 나오면 있잖아요. 항상 그 표의 오른쪽 칼럼과 왼쪽 컬럼을 비교해서 보는 거지, 절대적으로 이쪽 칼럼이 그런 원칙을 따른다는 건 아닙니다. 환경 파트에서 제가 말씀드렸었죠. 표로 이렇게 두 컬럼으로 분류해 놨을 적에는 항상 왼쪽 칼럼은 오른쪽 칼럼의 상대적인 개념, 오른쪽은 왼쪽 칼럼의 상대적인 개념으로 이해를 하셔야지 문제 푸시거나 내용을 이해하실 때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잠복기도 보세요. 아주 짧은 게 얼마 짧냐 하면 소화기 감염병보다 짧다는 거죠. 전체적인 감염병으로 봤을 때 소화기의 감염병이 다른 감염병들에 비해서 또 잠복기가 짧은 걸로 돼 있어요. 그러나 식중독과 비교하니까 일반적으로 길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거를 이제 오해하지 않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경과 2차 감염이 있다 없다, 면역 형성이 된다 안 된다. 면역 형성이 안 된다는 것도 식중독의 가장 큰 약점 중에 하나겠죠. 먹을 때마다 걸릴 수 있다는 거지. 면역이 된다면 뭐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이제 그러나 아무튼 그런 게 없고, 그 다음에 그 표 밑에 있는 병원성 대장균 O157 요거에 대해서는 183페이지에서 수업을 하면서 이제 아주 심도 있게 설명을 해 드릴 거니까, 이 경우에는 식중독인지 아니면은 뭐 2차 감염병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위험하고 구분이 잘 안 되는 그런 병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183페이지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식중독은 크게 세균성 식중독이 있고, 자연독에 의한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이물질에 의한 뭐 이런 것들로 크게 나뉘는데, 메이저는 이거죠. 자연독은 식물성 자연독이 있고, 동물성에 의한 것들도 있고, 이물질 또는 곰팡이나 이런 것들도 여기에 곰팡이 독으로 합시다. 예, 이런 것들도 여기에 포함될 수가 있고, 세균성 식중독이 이제 요건 다 아시는 거죠. 이제 감자 뭐 솔라닌하고 무슨 복어의 뭐 테트로도톡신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세균성 식중독이 이제 크게 셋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가 감염형, 그래, 감염형으로 합시다. 감염형 식중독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중간형이 있고, 이 중간형은 논란의 소지가 좀 있어가지고 자주 나오진 않지만 아무튼 과거서부터 계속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왔고, 그 다음에 독소형 식중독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뭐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부분이어서 노란색을 버리고 집은 게 또 노란색이냐 어떻게 이게 무슨, 아이 참네. <laughs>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